안녕하세요. 디앤디파마텍 주주 여러분들, 유미디어 주식투자의 차우영 전문가입니다. 2026년도 5월달이면 여러분들의 인생이 바뀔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을 놓치면 평생을 후회하게 되실 텐데요. 화이자가 6조 8천억에 인수한 기술, 그 핵심이 바로 이 디앤디파마텍이 있는데요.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전하는 메시지는 단 한 개입니다. 디앤디파마텍 지금 매수하지 않으면 정말 후회하게 되실 겁니다. 오늘은 디앤디파마텍이 과연 어디까지 상승할 수밖에 없는지, 그리고 왜 상승할 수밖에 없는지 확실하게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 증시 상황부터 빠르게 체크하겠습니다. 코스피는 현재 5086포인트에서 마감하였는데요. 전일 대비 크게 하락했다가 약간의 반등에 성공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장중 5천 아래까지 하락했는데요. 외인들이 2조 원 순매도를 하면서 큰 하락세가 있었습니다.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등 반도체주도 줄줄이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현재 미국발 악재에 국내 증시가 초토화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5천선이 깨졌을 때 개인 투자자들은 공포에 떨면서 투매가 이어졌는데, 하지만 여러분, 이런 거에 쫄 필요 없습니다. 오히려 위기가 아니라 기회라고 볼 수 있는데요. 모두가 두려워할 때 진짜 기회가 옵니다. 특히 바이오주는 저가에 살 수 있는 최적의 기회라고도 볼 수 있는데요. 시장이 하락장이 온다 해도 임상 데이터나 기술 이전 이슈 등으로 단 한 번에 강한 상승세를 이끌어낼 수 있는 만큼 오히려 이러한 조정은 기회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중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종목은 디앤디파마텍인데요. 제가 작년부터 정말 많이 언급드렸죠. 디앤디파마텍이 뭐하는 회사냐면 MASH 치료제를 개발하는 회사입니다. 화이자가 6조 8천억 원에 인수한 멧세라의 핵심 기술을 이전했는데요. 차트를 보면은 작년부터 굉장히 큰 상승세가 있었고, 저희 유미디어에서는 무상증자 3주를 배정받고도 160% 이상 수익을 챙긴 종목입니다. 제 이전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저희는 무상증자 이전부터 계속해서 모아갔던 종목입니다. 지금으로 치면은 3, 4만원대에서 계속 추천드렸는데, 이때 저희 정보방에 들어오신 분들은 모아가셔서 작년에 무상증자 3주 이후 큰 수익을 보고 나온 종목입니다. 제가 이전에 3, 4만원에서 매수할 때 많은 분들이 놓치셨습니다. 이때도 너무 많이 올랐다, 이제는 떨어질 것이다 했는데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3배 이상 상승했습니다. 제가 이때 설명드렸을 때 디앤디파마텍은 ten bagger 종목이 될 것이다 라고 분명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늦지 않았다고 생각하는데요. 이때 놓치신 분들 지금이 정말 마지막 기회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이번 기회는 꼭 잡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디앤디파마텍의 핵심 호재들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1월 달에 엄청난 이벤트가 있었죠. 바로 세계 최대 제약 바이오 투자 행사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가 있었습니다. 이곳에 한국 기업 단 5곳만이 공식 발표 기업으로 선정되었고, 그중 하나가 디앤디파마텍이었는데요. 이슬기 대표가 직접 현장 가서 뭐라고 했는지 아시나요? 글로벌 투자자들이 이미 디앤디파마텍의 성장 스토리를 상세히 파악하고 있다는 사실에 놀랐다고 하였고, 이 말은 즉 글로벌 빅파마들이 이미 디앤디파마텍을 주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더욱 중요한 건 복수의 글로벌 제약사들과 DD01 MASH 치료제 기술 이전 논의를 진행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화이자가 메세라를 6조 8천억 원에 인수한 거 기억하시죠? 그 메세라의 핵심 기술이 이 디앤디파마텍에서 나온 기술입니다. 기술 이전이 체결되는 순간 디앤디파마텍의 주가도 미친듯이 폭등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 정말 마지막 기회라고 말씀드리는 것이고요. 자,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2026년도 5월달에 운명의 날이 다가온다고 말씀드렸죠. 디앤디파마텍의 MASH 치료제 DD01의 최근 미국 임상 이상 48주 투약을 완료하였습니다. 지금 뭘 하고 있냐면 간 조직 생검 분석 중에 있는데요. 이 결과가 2026년도 5월에서 6월 사이에 발표됩니다. 중간 데이터가 어땠는지 한번 확인해보면 12주차에 지방간 감소율이 무려 62.3%가 나왔고요. 24주차에는 약효 지속이 확인되었고 체중 감량 및 섬유화 개선이 보였습니다. 12주, 24주가 이미 긍정적인 결과가 나왔고 48주 결과도 상당히 긍정적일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분, FDA의 MASH 치료제 허가 핵심 지표가 무엇인지 아시나요? 첫 번째로는 MASH 해소 여부와 간 섬유화 개선 여부입니다. 48주 조직 생검 결과가 긍정적으로 나오는 순간 글로벌 빅파마들이 줄을 서서 기술 이전 계약서를 들고 올 것입니다. 지금부터 5월까지 단 3개월 남았습니다. 정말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저와 준비하셔서 올해 큰 수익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정보들과 디앤디파마텍의 매수 타점부터 대응 방안까지 유미디어 정보방에서 모두 브리핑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신 이 자료, 제가 직접 만든 자료인데요. 이 자료 역시 저희 구독자분들에 한해 100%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신청 방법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 참고하시거나 010-4869-1190으로 디앤디파마텍이라고 남겨주시면 100% 무료로 정보방 입장과 투자 자료 제공해드리고요. 금전 요구 일절 없으니까 부담 없이 입장하시면 됩니다. 다만 무료로 진행하는 만큼 구독자분들에게만 무료 제공하니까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이 디앤디파마텍은 작년부터 계속해서 언급드린 종목이고 저희는 무상증자 3주를 받고도 무려 160%의 수익을 챙긴 종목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수익을 챙겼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늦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분명 작년에 말씀드렸습니다. 디앤디파마텍은 ten bagger 종목이다. 앞으로 충분히 추가 상승 가능하고 지금이 진짜로 마지막 기회일 수 있으니 저와 함께 준비해서 올해 큰 수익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010-4869-1190으로 디앤디파마텍 남겨주시고 빠르게 입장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추가적으로 드디어 2026년 투자 설명회가 시작되었습니다. 실제 주식 전문 방송인을 초청하였는데요. 여러분들도 얼굴만 보시면 다 아실 분들입니다. 그분과 직접 대면으로 투자 설명회를 들을 수 있는 다시는 오지 않을 기회인데요. 여기서는 포트폴리오 상담, 앞으로의 투자 전략, 그리고 2026년도 떠오를 주식 섹터 분석까지 전부 다 유명 방송 전문가님이 찝어드립니다. 이러한 기회 정말 흔치 않은데요. 이 설명회만 오셔도 여러분들의 투자 인생이 완전히 뒤바뀌실 겁니다. 신청 방법은 이 번호로 참석이라고만 보내주시면 자동적으로 신청되고 날짜까지 안내해드리는 만큼 이 번호로 참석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 투자 설명회 역시 100% 무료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굉장히 유명한 분을 모신 만큼 저희가 오히려 손해보고 진행하는데요. 다시는 오지 않을 기회인 만큼 투자 설명회도 오셔서 26년도부터 저와 함께 큰 수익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디앤디파마텍은 77,500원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현재 볼린저 밴드 하단에 접근하였습니다. 이 7만원대 구간은 계속해서 지지를 확인받은 구간인 만큼 충분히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작년부터 강한 상승 이후 이 구간에서 박스권을 보였는데 이 구간에서 매수하면은 충분히 기술적으로 11만원대까지는 노려볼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특히 우리가 살펴봐야 될 건 RSI입니다. RSI가 현재 49구간까지 내려왔습니다. 이 말은 즉 이전 상승 시에는 같은 가격임에도 불구하고 RSI가 과매수 구간에 있었는데 과매수가 해소되면서 다시 상승 여력을 만들었다는 것인데요. 이 말은 즉 물량 소화가 제대로 이루어지고 있고 충분히 반등이 나올 수 있다고 보고 있는 것입니다. 개인이 고점이라고 매도하고 있을 때 외인과 기관들은 계속해서 매수하면서 물량을 받쳐주고 있는 건데요. 현재 이 7만원 구간만 유지해준다면 충분히 강한 반등세가 나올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우리보다 정보가 많은 외국인과 기관들이 계속해서 모아간다는 것은 그만큼 디앤디파마텍의 기술력과 미래 성장성을 인정한다는 뜻인 만큼 우리는 이러한 흐름에 같이 탑승해서 돈이 몰리는 종목에 투자해야지 큰 돈을 벌어갈 수 있습니다. 디앤디파마텍은 이전 패턴도 보시면은 상승 이후 조정받고 나서 다시 한 번 더 강한 상승세를 보여주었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강한 상승 이후 조정을 받고 다시 한 번 더 강한 상승세를 보여줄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이건 급등주에서 흔히 나타나는 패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 매수하기 굉장히 좋은 시점이라는 것인데요. 제가 이전에 여러분들께 3, 4만원에서 추천드릴 때도 놓치신 분들이 많습니다. 이때도 많이 올랐다고 다들 놓치셨는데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재 구간에서 이때를 봤을 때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아, 이때 매수했어야 됐는데 후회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디앤디파마텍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중에 20만원, 30만원 갔을 때 후회하지 마시고 지금부터 준비해서 이때 수익 실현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디앤디파마텍 과연 얼마까지 갈 수 있을까요? 저는 단기적으로 이 11만원대까지는 무난하게 상승해 줄 것으로 보입니다. JP모건 헬스케어의 호재를 소화하고 기술 이전 기대감이 생기면은 11만원까지는 무난하게 상승해 줄 것으로 보이고요. 중기적으로 DD01 48주 임상 결과가 긍정적으로 발표가 된다면은 급등세와 함께 15만원대까지도 충분히 상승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DD01의 48주 결과는 올해 5월달에 나옵니다. 정말 얼마 남지 않은 만큼 지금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글로벌 빅파마 기술 이전 계약이 체결된다면 20만원까지도 충분히 상승 가능하다고 보고, 메세라 케이스처럼 인수합병이 논의가 된다면 30만원까지도 충분히 상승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차트를 보시면은 작년 4월에 9,000원이었습니다. 어떤 사람이 이 종목이 10만원 이상까지 상승할 거라고 예상했을까요? 올해도 똑같습니다. 지금 77,500원이지만 20만원, 30만원 금방 상승 가능하다고 보고 있는 만큼 지금이 정말 저가에서 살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놓치지 마시고 저와 함께 큰 수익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이 모든 정보들, 그리고 매수 타점부터 대응 방법, 그리고 투자 자료까지 저희 유미디어 정보방에서 모두 100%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는 만큼 놓치지 말고 들어오셔서 올해 저와 함께 큰 수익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듯 저희 포트폴리오는 계속해서 강화되고 있습니다. 제약바이오, 로봇, 반도체 등 주도주 위주의 종목들을 미리 선점하고 있고 실제로 큰 수익을 많이 챙기고 있고 단타로도 계속해서 수익을 챙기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보들을 100% 무료로 드리고 있는데도 안 들어오시는 건 여러분들의 손해입니다. 텔레그램방 입장하시면은 제가 한 분 한 분 전부 관리해드리는 만큼 인원이 꽉 차면 더 이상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에 인원이 꽉 차기 전에 미리 입장하셔서 이러한 정보들 놓치지 말고 전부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고정 댓글에 있는 010-4869-1190으로 신청이라고만 남겨주시면 100% 무료로 방 입장 가능하니 꼭 한 번씩 입장해서 올해는 저와 함께 큰 수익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100% 무료이고 금전 요구 일절 없는 만큼 안 들어오시면 손해겠죠. 현재 저희 모든 포트폴리오 종목들 수익권에 있습니다. 이러한 정보들 놓치지 마시고 전부 받아서 올해 인생을 바꿔보시기 바랍니다. 자, 추가적으로 26년도 특별 투자 설명회도 개최하고 있습니다. 실제 S방송사 출연하고 계신 유명 전문가분이 직접 설명회를 진행하는데요. 이 설명회에 참석하게 되시면은 포트폴리오 상담, 앞으로의 투자 종목, 떠오를 주식 섹터 분석까지 모두 브리핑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유명한 전문가분께 상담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은 흔치 않은 기회입니다. 신청하는 방법은 010-4869-1190으로 참석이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자동으로 참석 신청되고 일정도 보내드리니까 한 번씩 참석해서 올해 큰 수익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이 투자 설명회만 오셔도 여러분들의 투자 인생이 바뀌실 겁니다. 어디서든 돈 주고도 들을 수 없는 설명회인 만큼 이번 기회 놓치면 정말 후회하게 되실 겁니다. 나는 주식 초보다, 아니면은 앞으로 노후 자금으로 주식 투자를 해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꼭 한 번씩 신청하시기 바라고요. 이 역시도 100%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만큼 기회가 될 때 한 번씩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주식 투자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현재 이 기회를 놓친다면 올해 저희 회원님들이 수익 낸 걸 보고 정말 후회하실 겁니다. 그렇기에 영상 시청 다 하시고 010-4869-1190으로 참석 남겨주시고 꼭 한 번씩 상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정리하겠습니다. 디앤디파마텍을 왜 지금 사야 되고 왜 앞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냐면, 첫 번째로는 JP모건 컨퍼런스 공식 발표 기업입니다. 이로 인해 글로벌 인지도가 폭발적이고 여기서 기술 이전 논의가 오갔을 수 있는 만큼 기술 이전 기대감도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두 번째, 여러 빅파마들과 기술 이전 논의 중입니다. 일각에서는 계약이 임박했다고 보는 만큼 앞으로 기술 이전 기대감으로만 충분히 추가 상승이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DD01의 12주와 24주 데이터가 압도적으로 나왔습니다. 48주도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 이 48주 결과가 긍정적으로 나오는 순간 주가는 폭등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단 3개월 남았습니다. 지금이 매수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현재 증시가 폭락하고 디앤디 파마텍도 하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상관없습니다. 임상 데이터 하나로 역전하는 것이 바이오주이고 오히려 이런 하락은 저가 매수의 기회라고 볼 수 있습니다. 3만원대 놓치신 분들 주가가 폭등할 때 후회하지 않으셨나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5월달에 임상 데이터가 나오고 디앤디 파마텍은 폭등을 시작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또 놓치실 겁니까? 기회는 준비된 자에게만 옵니다. 저희 유미디어 정보방에서 매수가부터 대응 방안까지 모든 걸 알려드리고 있는 만큼 영상 보시고 고정 댓글 링크 참고해서 꼭 입장 신청하시기 바라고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줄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분석은 여기까지고요. 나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2026년도 저와 함께 부자 돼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유미디어 주식투자의 차우영 전문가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께 선물 하나 드리겠습니다. 저희 유미디어 주식투자에서 2026년도 특별 강연을 개최합니다. 무려 유명 방송 전문 애널리스트 분을 초청하여서 대면 강의를 하게 되는데요. 정말 어렵게 초청한 분이고 여러분들도 실제로 보시면 다 누군지 알 수 있을 정도로 유명하신 분입니다. 이 강연만 들어도 2026년도 투자 전략을 어떻게 가지고 가야 되고 어떤 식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야 될지 확실한 기준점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저희 유미디어에서는 이미 내년 포트폴리오와 유망한 섹터들을 전부 정리해둔 만큼 이번 강연에 놓치지 마시고 오셔가지고 모든 투자 전략 받아가시기 바라고요. 추가로 궁금한 점이나 포트폴리오 점검 등 질문 시간도 있으니까 주식 투자를 정말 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꼭 한 번씩 신청하셔가지고 강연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기회는 정말 얼마 없는 기회입니다. 평생 살면서 전문가분께 무료로 강연을 들을 수 있는 기회는 정말 흔치 않은 만큼 이러한 기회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강연 참석 방법은 굉장히 간단한데요. 아래 번호로 문자 강연이라고만 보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되시고 추후 일정 같은 것도 전부 문자로 발송해드리니 이 번호로 강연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주식 투자는 앞으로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다가올 주도주, 섹터, 타점 분석 등 전문가분이 하나하나씩 전부 잡아드리는 만큼 꼭 한 번씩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추가로 강연 신청해 주시면 저희 유미디어 정보방 입장 신청도 자동으로 되는 만큼 나는 주식 투자가 초보다 또는 노후 자금을 관리해야 된다 하시는 분들은 꼭 한 번씩 신청하셔가지고 저와 함께 큰 수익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고 단 일절 금전 요구도 없는 만큼 빠르게 입장 신청해 주시기 바라고요. 저희는 한 분 한 분 책임감 있게 관리해드리니 꼭 한 번씩 신청하시기 바랍니다.